본교는 개강일인 지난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일주일간 신종플루 감염자 확산에 따른 학생들의 우려를 없애고 건강한 면학 분위기 조성을 위해 정문과 후문, 기숙사 등 학교 전역에서 교내 출입자 전체를 대상으로 발열 체크를 실시했습니다. 재학생 일만 삼천여 명 전원을 대상으로 체온을 측정한 후 이상이 있을 경우 교내 보건진료소에서 정밀검사를 실시하고 신종플루 감염자 또는 의심자로 판단되면 대구가톨릭대 병원으로 이송해 치료하기로 결정했으며 본교 간호학과 학생과 도우미를 동원해 발열 상태를 체크했습니다. 또한 기숙사에서는 전 사생을 대상으로 매일 체온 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고열 증세를 보이는 사생에 대해서 신속히 격리 조치를 취하는 등 신종플루 확산 방지에 힘쓰고 있습니다. 본교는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차질이 없도록 강의 시간에 여유 있게 도착할 것을 이동전화 문자 메시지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하고 신종플루 기초 예방법인 손 씻기를 강조하는 운동을 벌였습니다.
예, 우선 신종플루 예방법으로서 제일 우리가 제일 이야기하는 거는 손을 자주 씻고 손이나 눈, 코, 입 등을 주위를 만지는 걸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채기를 할 경우는 화장지로 입, 어, 입과 코를 가려주시고 화장지를 버리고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기침이나 발열, 코막힘, 목막품 등의 신종 인플루엔자의 증상이므로 그런 게 있을 시에는 어, 지체 없이 학교 보건소로 가서 검사를 꼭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본교 정문 통제기 오른쪽 옆 도로 부지 공사를 두고 대구 가톨릭대와 인근 원룸 건축업자가 서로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작년 말 대구 가톨릭대는 도로의 유지관리에 방해가 되지 않는 사권 범위 내에서 나무를 심고 교통 통제기를 설치했습니다. 그러나 건축업자는 경산시청으로부터 도로 점용 허가를 받아 지난 팔월 삼십일일부터 대학 소유의 나무들을 임의 철거하고 인도를 훼손하며 보차 혼용도로를 개설하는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에 학생들은 정문 앞 도로 부지에 대해 인근 원룸 건축업자가 요청한 도로 점용 허가를 경산시가 내준 것은 이만여 명의 대구가톨릭대 구성원의 안전을 크게 침해한 것이라고 주장하며 지난 칠일 총학생회 소속 학생 등 백여 명의 학생들이 경산시청 앞에서 보행권 투쟁을 위한 항의 집회를 하였습니다.
본교는 건축업자를 상대로 이의소송을 제기하고 도로 점용 허가를 내준 경산시에 증빙자료를 요청하는 한편 십 일부터 십오 일까지 총 육 일 동안 경산시청 앞에서 실시한 대규모 시위에 총학생회를 비롯한 학생 일천여 명이 참여하여 학생들의 입장을 강력히 표명했습니다. 지난 십일 일 금요일 인문대 사백구 호에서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통역관이었던 조니 천이 본교를 방문하여 오후 열두 시부터 한 시 십 분까지 약 칠십 분간 Your Future and English를 주제로 특강을 가졌습니다. 이날 특강은 영어로 진행되었으며 영자신문과 미국 현지 뉴스를 이용하여 영어 학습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조니 천은 원어민과 한국인의 영어 학습 방법의 차이점을 설명하며 우리나라 학생들의 공부 방법 변화가 필요함을 지적함과 동시에 영어의 중요성을 내세우며 세계화로 나가기 위해서는 이제 영어가 기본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 강의는 오는 십칠 일 같은 주제로 다시 한번 열릴 예정입니다.